축하한다.
어, 건배.
건배.
야야, 오토바이 한번 타면 다리가 부러져도 다시 타고 싶어진다더니만 그 말이 맞긴 맞나 보다, 야. 어? 아직도 몸이 붕붕 뜨는 게 기분 캐비약해.
야, 몸에 전기가 찌릿찌릿 통하는 것 같지 않냐? 아, 백이십오 씨씨 감동과 충격이 이 정도인데 하물며 할리 데이비슨이나 비엠더블유 탔다고 생각해봐. 어우, 생각만 해도.
안녕하세요. 모토라드 강남 박차장입니다. 삼월에 이어 사월에도 큰 폭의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 중입니다. 작년 재고를 팔고 있다니 조금 부끄럽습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.
아, 참.
나 밖에 그 오토바이 그냥 세워놓고 하는데 괜찮을까? 누가 훔쳐가면 어쩌지?
걱정 마, 임마. 자식 되게 티내네.
야, 내가 그걸 어떻게 샀는데? 일을 룰랄라 미팅하고 영화 구경할 때 나 순두부하고 신문 돌리면 겨우 산 거야, 임마.
g310r 블랙 컬러의 소비자 가격은 육백칠십육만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간 고정금리는 일 점 팔오 퍼센트이며 선납금 없이 매월 십이만 오천십구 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. 사월 할부 구매 시에는 십이 개월간 월납입금에서 십만 원을 차감해드립니다. 총 백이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스크램블러의 소비자 가격은 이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간 고정금리는 이 점 구구 퍼센트이며 선납금 없이 매월 사십팔만 삼천칠백오십구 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. 사월 할부 구매 시에는 삼 개월간 월납입금에서 오십만 원을 차감해드립니다. 총 백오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알나인티의 소비자 가격은 이천칠백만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간 고정금리는 삼 점 일육 퍼센트이며 선납금 육십육만 원, 매월 사십구만 구천육백십오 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. 사월 할부 구매 시에는 삼 개월간 월납입금에서 오십만 원을 차감해드립니다. 총 백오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
아, 근데 나도 그 잘난 오토바이 좀 몰아보자.
안 돼. 다른 사람이 몰면 두 장 탄단 말이야.
아이, 자식. 이제 보니까 소금으로 짤고 간장으로 무장한 짠지 아니야, 짠지.
야, 그렇게 억울하면 너도 하나 사. 안 되면 스쿠터라도.
그래서 스쿠터도 준비했습니다. 현금 구매 시 블랙 컬러는 팔백오십만 원이며 그레이 컬러는 팔백육십만 원입니다. 두 모델 모두 박스 오픈하지 않은 신차입니다.
c400x 블랙 컬러의 소비자 가격은 천팔십일만 원입니다. 사십팔 개월간 고정금리는 일 점 영일 퍼센트이며 선납금 이백만 원, 매월 십육만 구백십팔 원을 납부하시면 됩니다. 사월 할부 구매 시에는 십이 개월간 월납입금에서 십만 원을 차감해드립니다. 총 백이십만 원 상당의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